안녕하세요. 한샘 인테리어 디자이너 코다리. 세상 뻔뻔하고 아무렇지 않게 오래간만에 영상을, 그것도 무지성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 새해 그렇게 성공을 다짐했건만 결국 저의 저질 체력에 제 삶의 밸런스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사실 하루 이틀 쉬면 나아지겠지 했지만 시간은 참 빠르게 흘러가더라고요. 정신이 들 때쯤은 보름이 지나 있었고 일을 시작해야겠다 생각이 들 때쯤은 이미 한 달이 지나 있었습니다. 또 일을 시작해서 열심히 해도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상담과 견적을 냈던 건들이 줄줄이 계약 체결에 실패했죠. 근데 왜 항상 안 좋은 일은 한 번에 몰려오는 걸까요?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제 상황은 더욱 나쁨만이 가득했습니다. 제 멘탈은 나가버렸지요.
욕조 타입이야? 그렇죠. 그리고
힘이, 힘이 딸려서 이런 건가?
그럴 수도 있어요. 힘이 약간 좀 딸리는 식으로.
예, 예, 저도 아까 그랬어요.
지금 약간 언덕인데 힘이 알팽이 푹.
저는 마음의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다른 생각이 들지 않고 한 가지에 몰두할 수 있는 걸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금 뜬금없지만 글라스 데코입니다. 유튜브에서 봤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요 녀석을 연습 겸 해보기로 했습니다. 저도 제가 왜 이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갑자기 저희 집 거울을 글라스 데코로 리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근데 짜는 족족 다 흘러내렸습니다. 이때부터 제가 좀 이상하다는 걸 인지했습니다. 이상하지만 느낌은 있는 걸로. 글라스 데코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다음 스텝으로 쓰리디 펜을 하기로 했어요. 한때 쓰리디 펜 유튜브를 보고 너무 흥미가 생겨서 쓰리디 펜 구매까지 했었는데 사실 세 번밖에 못 해봤습니다. 일단 영희 안경을 만들어 볼 건데 츄르를 주며 방심하게 한 뒤에 손으로 대강 사이즈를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펜으로 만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영희한테 씌워줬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물론 영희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취미 활동도 하고 휴식도 취하고 생각 정리도 많이 하면서 고민이 조금씩 풀려나갔어요. 답은 마음 다잡고 열심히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열심히 살던 제 일상생활로 돌아왔습니다.